금속 케이스 있고, 자, 아직 미션은 그대로고, 이끼를 이거 뭐 액션으로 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봐요? 바로 쓸 수 있나? 갑시다. 동굴. 아, 불안하다. 이거 늑대 나올 거야. 각 광원의 장단점. 어둠 속에서 앞을 보려면 불빛이 필요합니다. 재료를 조합해 횃불을 만들 수 있으며 섬광탄은 일회용 조명이 되어줍니다. 벙어리 장갑, 그래놀라바. 뭐야, 체력 안 줘? 아니, 체력이 아니라 불 같은 거 안 줘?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데? 불을 피워.
I might have to drop some gear.
불 피워서 횃불 들고 가는 게 지금 최선인 것 같죠?
Come on. Come on.
랜턴이라든가 조명탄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지금 없으니까 일단 지금은 불 피워서 횃불 만들어 갑시다. 아, 동굴에서 무슨 소리 나. 아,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스토리 모드 뭐 깜놀하거나 그런 거 없겠죠? 자, 불 피워서
I did it.
일단 고기 요리해서 먹고, 자, 먹고 물 마시고, 물은 더 녹이지 마십시다. 물 녹여봤자 지금 무게만 높아지니까, 무거워지니까 횃불 가져가서 횃불 두 개. 두 개가 적용이 되나? 아니네, 하나밖에 안 되나 보다. 아, 여기도 횃불이 있네.
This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이거 끄고, 자, 이거 집어넣고, 좋아, 집었고 침낭까지. 아, 좋아. 갑시다.
<clears throat> Something's gotta go.
짐을 좀 버려야 된다고 알았어. 아, 그게 문제가 아니다. 동굴에 뭐가 있을지 모르는데. 아, 이거 늑대 나오는 각인데. 아, <laughs> 잠깐만.
오, 아스트리드다. 텍스트 읽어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떠나지만 폭풍이 심해져 발이 묶였다. 몇몇은 오래된 교회에서 폭풍이 지나가길 기다릴 수 있는지 살펴보러 돌아갔다. 나는 계속 이동하기로 했지만 선택을 잘못한 것 같다. 아침에 왔던 길을 되짚으며 다른 사람들 따라갈 수 있는지 봐야겠다. 앨리스. 아스트리드가 아니네요. 아니, 왜 음식을 버리고 가지?
Lamp fuel. Could be useful.
고마운 사람들이네 다. 잠깐만, 랜턴 기름은 얻었는데 랜턴이 없어. 잠깐만. 이거 장비한 다음에 여기다 불 붙이자. 그러면 이거 더 오래 가겠죠? 아우, 좋아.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 재활용할 수도 있구나. 석탄. 랜턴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나갔다. 와, 별거 없네요. 다행이다. 너무 두려웠어.
Astrid, where did you go?
아, 잠깐만. 늑대 있잖아. 늑대 피할 수 있으면 피할 거. 모닥불, 횃불, 형광탄으로 늑대의 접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던져서 쫓아낼 수도 있는데 일단 나한테 지금 횃불이 있으니까 얘를 피해가는 쪽으로. 괜찮아. 먹어. 그거 먹어. 아, <laughs> 그거 맛있게 먹어. 그래, 그래. 됐다, 됐다, 됐다. 좋아, 됐어요. 갑시다. 뛰어, 뛰어.
A road.
자, 길이다.
Wait, I'm not as lost as I thought.
잘 됐대. 자, 그럼 일단 잘 온 거죠. 뭐 어차피 갈 곳은 여기밖에 없었으니까.
일단 다행이네요. 헤매질 않아서. 제가 엄청 길치인데 헤매진 않았어. 아! 들어가. 늑대 있죠 앞에? 피신하기. 자동차는 살벌한 바람과 야생동물을 피할 수 있는 피신처 역할을 합니다. 서밋소다. 여기서 물 조금만 마시고. 늑대 지나가는 거 봐. 이 오래된 그래놀라바를 먹을까? 아니, 아니. 아껴둡시다. 야, 잠깐만. 깜짝이야. 길을 따라가세요. 이 길은 어디로 이어졌을까요? 아스트리드가 이 길을 따라갔을까요? 솔직히 지금 아스트리드보다 그냥 아스트리드를 보고 싶다기보다 사람을 보고 싶어, 사람을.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아, 일단 이거 버려. 자, 여기다가 불을 붙이고 차량에 내려서 야, 오지마 임마, 오지마. 어디로 와 감히. 빨리 해야 돼, 빨리. 횃불 꺼지기 전에 빨리 이거 다 털어서 갑시다. 아, 비어있으면 어떡하니. 내가 어떻게 온 건데. 여기는 뭐 있다. 성냥, 그리고 캔디바. 캔디바도 모양이 다 바뀌었네요. 스토리 모드 추가되면서. 아, 진짜. 아, 하지마, 하지마. 자, 천. 그리고 글로우 박스. 다 비어있어. 야, 오지 마라. 자, 차 타고. 야, 비켜, 비켜, 비켜.
아, 진짜 계속 따라오네. 저거 미쳤나. 가, 집에. 너희 집 없니, 늑대야? 아니면 제 집 가는 길이 여긴가 설마? 아이 참. 뛰자, 뛰자. 따라오나? 아닌 것 같은데요. 갑시다. 얼른 얼른 튀자. 음료수.
Thank goodness.
그레이프소다. 전체적으로 이제 음식들이 이제 맛깔나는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과자라든가 육포라든가 이제 음료수 같은 게 다 맛깔나게 바뀌었어. 텍스처가 이제 변하면서. 샌드박스 모드에서도 이렇게 변했으려나? 뭐야, 이거 동굴 아닙니까? 동굴? 아니네. 이동하자. 저체온증 위험 치료됐고요. 지금 체감온도가 영하 6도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아. 오오! 아, 잠깐만, 이거 상태가 35%. 아직 괜찮아요. 나 못 봤겠죠? 토끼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놔두고 토끼 그냥 먹으라고 두고. 아니. 저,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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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그냥 가, 그냥 가. 토끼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어우, 이거 맵이 넓어. 아, 여기 길 있네요. 길 따라갑시다. 사슴도 있고 여기. 잠깐만. 횃불 좀 끼고 있는 거 이제 다 나갔죠? 그러니까 이거 던지고 이거를 껴서 불을 붙입시다. 불 꺼지기 전에. 아, 됐어. 어? 아, 이 밑에도 있는데 뭐 딱히 아이템이 나올 것 같진 않죠? 잠깐만, 뭐야? 아, 아이템 아니다. 야, 다시 올라가. 여기가 뭐야? 공장, 아, 공장이 아니라 트레일러. 트레일러가 뭐야? 그리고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네요.
My fingers feel numb.
아, 손가락에 느낌이 없대. 실내 들어가자, 실내. 약간 여기 도끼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없네요. 먹을 게 하나도 없네. 들어가자. 들어가서 조금만 쉬고. 신문, 천. 아, 붕대 왜 감아? 큰일 날 뻔했다. 일단 물 마시고. 음식은 상태 제일 안 좋은 초콜릿바. 제리캔? 3.6리터나 있네. 물도 있고.
Hope I can still eat this.
육포. 이 무게가 좀 많이 나간다. 1000까지. 아, 젖었네. 계속 입고 다니다 보니까. 방금 주운 양말은 안 젖었죠? 실내에 있었으니까 이거는 신어주고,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소독약 얻었고, 뭐 이거면 된 것 같아. 자, 갑시다. 나갑시다.
Feels like a lot of gear.
아, 짐이 너무 많다는데. 잠깐만. 청사진은 뭐야?
Can't feel my hands.
무게별로 봤을 때 지금 일단 물. 가장 많이 차지하는 건 물이에요, 물. 아니다. 저기 온도가 몇 도였죠? 여기서 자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컨디션이 많이 낮아진 상태니까 여기서 잠을 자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다가 어두워질 것 같아. 여기 침대도 있죠? 아, 맞네. 됐어. 그리고 체감온도 1도. 거기다 온기 보너스 있으니까 여기서 12시간. 12시간 자면 해가 뜨려나? 아직 어둡네. 그러면은 물 마시고, 이러면은 물 마시면서 이제 무게도 자동으로 주니까. 자, 그리고 그래놀라바랑 육포 몇 개 뜯으면 허기도 이제 걱정 없어. 자, 여기다 음료수로 칼로리까지 같이 2시간 더 자. 자, 됐어. 해가 뜨고 있네, 아직. 날씨도 별로 안 좋고. 그러면은 토끼를 수확을 합시다. 하나 수확됐죠? 무게가 38kg가 나가요. 지금 많이 무거워, 짐이. 나왔어. 잠깐만. 체감온도 영하 30도? 영하 30이면 이거, 이동하기 좋은 날씨는 아닌데.
잠깐만. 날씨 계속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왠지. 괜히 나온 거 아니야? 아, 저기 큰 도로 있다. 길 따라가라 하니까 길을 계속 따라갑시다. 그래. 처음 와본 곳이야, 확실히. 저장됐어, 방금. 저장됐죠? 무언가 있어. 교회다. 아까 그 앨리스라는 그 동굴에서 발견한 편지에 교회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이 교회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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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늑대, 늑대, 늑대. 야, 혹시 모르니까. 횃불이 없어. 아이, 참.
The church looks like it could be a good shelter.
어우. 교회 들어가, 빨리 들어가. 오. 신문. 종이 상자. 모닥불 있네요. 책도 있고. 성냥 있고. 아, 책이랑 장자가 엄청 많아. 성가집. 찬송가 은호의 날의 가사입니다. 진짜 성가 노래인가봐. 가사가 다 돼있네. 물통. 아, 섬광탄.
I think I can use this.
좋구요. 목사의 메모. 세인트 크리스토퍼 교구의 신자들에게 보내는 공지문. 활동 부족으로 인해 대교구의 결정에 따라서 세인트 크리스토퍼 교구에서 직위 해제되었음을 무거운 마음으로 여러분께 알립니다. 최근 몇 년간 신자는 몇 분 없었지만 교회에 보내주신 성원과 제게 주신 여러분의 도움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후로는 스카이프로만 여러분을 뵐 수 있을 것입니다. 라틴어 수업도 마찬가지고요. 사람이 많이 안 사나봐. 딱 봐도 뭐 사람 많이 살 것 같지는 않은 동네라. <laughs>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책. 딱히 뭐 별로 특별할 건 없네요. 베이스 캠프로 여기 하라는 소린가? 일단 불을 좀 피워서. 기름 맞네. 기름으로 불 피울 수 있네.
That should help warm things up.
토끼 요리 좀 하고. 잠깐만. 토끼 요리 하다가 불 꺼질 뻔했어. 그리고 먹고. 와, 토끼고기 진짜 허기 안 찬다. <laughs> 복숭아 통조림 요리합시다. 캔따개가 없어서 내용물이 꽤 많이 손질을 될 거야. 캔따개 있나 본데? 자, 먹고. 성냥 챙기고. 침대, 베개. 아, 맞다. 옷 좀 고칠까요? 맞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옷 날아갈 뻔했네. 바지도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바지도 얼른 고치고. 다 수리하자. 여기서 하루 자야 될 수도 있겠다. 이것도 한번 수리 한 번 더 합시다. 천은 널리고 널렸으니까. 50%대는 다 수리를 합시다. 89% 됐고. 실패했어. 처음으로 실패했어, 지금. 자, 얘까지 79%. 그리고 51% 수리. 됐어. 89%. 물 마시고.
잠깐만. 아, 이런 데다 먹을 걸 숨겨놨네. 누군지 몰라도. 책, 그리고 태울 수 있는 거 다 가져가. 다 필요하다 지금. 무게가 꽤 줄었죠? 면털 모자 이것도 착용을 해주고 이것도 수리를 합시다. 자, 76%. 소다. 아, 이 교회에 이런 데다 이렇게 먹을 걸 숨겨놓으시네 다들.
This'll come in handy.
벙어리 장갑, 괜찮은 벙어리 장갑 71%. 더 좋은 걸 끼고 일단 해가 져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 토끼를 다 해부를 합시다. 수확해서 고기랑 내장 빼내고. 자, 됐어. 불 다시 펴.
Worked.
그리고 토끼 요리 합시다. 여기서 자고 가야 돼. 무게 다이어트도 할 겸 짐 다이어트하고 여기서 나갑시다. 잔 다음에. 냄새나는 토끼. 자, 물 마시고 음식 먹고 그리고 자면 될 것 같아. 토끼고기가 무슨 맛일까요? 질기려나? 아우, 맛있게 먹는다. 자, 물은 5리터나 있어서 <laughs> 에피소드 끝날 때까지 딱히 문제 있을 것 같진 않아. 무게 많이 줄었죠? 무게 지금 30.54. 이러면은 자고 일어나서 물 마시면은 30kg 아래로 떨어진다는 소리죠. 12시간 잡시다. 물 바로 마시고.
자, 그리고 3시간 더 자. 자, 됐어요. 딱 잘 잤다. 자, 일단 아까 그 시체 뜯어먹던 늑대는 아직도 뜯어먹고 있어요. <laughs> 이건 약간 게임 시스템상 오류 같은데 일단 아직 뜯어먹고 있고, 큰 도로를 제발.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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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고. 아, 이거 참 진짜. 잠깐만. 손목 빔. 아, 진짜. 제가 아마 그게 있죠? 조명탄? 지금 진통제가 없는데 큰일 났네. 아, 이게 하필 늑대가 여기 있냐. 아, 이거 기분 좋게 딱 아침에 나왔더니만 지금 바로 늑대한테 물려버렸네. 컨디션 반이에요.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먹을 게 없어. 뛰자. 어? 저 뭐야? 아, 눈이네, 눈. 와, 불안해. 한 번 더 물리면 끝 아닌가 지금? 폭포 있고. 마을이야. 마을이 있네. 아스트리드가 여기 오려고 그랬던 건가?